기존에 있던 천장을 지금 다 철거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원래 인테리어 하는 게 더 쉬운 건데, 어, 기존에 있던 걸 철거하고서 인테리어를 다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천장을 철거하면서 보니까 천장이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비스듬히 쳐졌습니다. 이 처진 걸 기둥을 세워서 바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축 처져 있던 걸 기둥 두 개를 먼저 여기 먼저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고정을 해서 이제 수평을 만들었습니다. 어, 처진 부분을 어, 고정을 해서 해놓고 어, 기둥 두 개 세워 놓은 걸 어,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장 처진 부분에 지금 보강할 부분을 갖다가 될 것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천장에 고정틀을 만들어서 지금 고정을 했습니다. 이제 세워놨던 저걸 받쳐주느라고 세워놨던 기둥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를 공사하시는 분들이 조금만 신경 써서 이렇게 저거 하나만 대줘도 이게 엄청 튼튼하게 버티는데 왜 그걸 안 해줬나 모르겠네요. 어, 천장을 철거한 부분에 위에 천장을 보면은 어, 기존에 쓰고 있던 전선들이 아주 어지럽게 열려져 있습니다. 요거를 다 찾아서 일일이 어, 다시 결선하려면은 오히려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더 복잡해집니다. 잘못하면은 또 우결선할 수 있는 확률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철거를 하고 전선을 다시 깔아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기존에 쓰고 있던 전선들을 다 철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을 철거할 때 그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죽었다고 저 전원을 차단시켰다고 해서 이렇게 자를 때 두 가닥을 동시에 이렇게 자르면은 절단을 하면은 잘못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전원을 차단시켰다고 차단시켰는데 이게 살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동시에 두 개를 자르면은 아, 대포 쏘는 소리가 나죠? <laughs> 엄청나게 놀랍니다. 불꽃이 튀면서 팡 하고 터지는 소리가 대포 쏘는 소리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거를 할 때에도 분명히 차단을 시킨 걸 알면서도 어, 전기를 하는 사람, 전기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라면은 이렇게 하나씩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혹시나 모를 그 사고에 대비해서 어, 전선을 이렇게 두 가닥이 있어도, 두 가닥 혹은 세 가닥, 네 가닥이 있어도 이렇게 꼭 한 가닥씩 따로 잘라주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정에 아주 어지럽게 널려있던 전선들은 다 철거를 해 주었습니다. 지금 전선 철거한 것이 굉장히 많죠. 네, 저 부분에도 지금 전선을 다 철거를 했고, 어, 이 부분에도 지금 쓸만한 거는 철거하고서 쓸만한 거는 따로 이렇게 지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선을 다 철거했기 때문에 어, 천장 전체가 이제 좀 깨끗해졌습니다. 내 집은 내가 만든다 삼 편에서는 이제 요 배관 같은 걸 철거하고 그 다음에 요 처진 부분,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보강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